여러분의 체력은 지금 어느 정도일까요? 오늘은 국민체력100 측정을 위해 강원대학교 내 백력 스포츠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먼저 국민체력100 사이트를 통해 가장 가까운 지역과 날짜를 선택하셔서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체력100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방법으로 국민 체력을 측정하고 건강한 생활을 돕기 위한 국가체력 관리 서비스입니다. 만 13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 전문 지도자가 직접 체력 측정을 평가해드립니다. 측정 항목은 연령과 성별에 따라 조금씩 달라지지만 대표적으로 심폐지구력, 근력, 지구력, 유연성, 순발력, 평형성 등이 포함됩니다. 먼저 혈압, 키, 몸무게, 인바디 검사를 진행하고요.
앞쪽에 손잡이 잡으시고 엄지손가락 대시고 옆으로 팔 벌려주세요.
그리고 체력 측정을 위해 가장 먼저 준비 운동을 진행합니다.
시작! 좀 더!
먼저 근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손 악력 테스트를 먼저 하고요.
더 누르세요, 더! 시작! 좀 더! 준비. 시작! 더 누를게요, 더! 그만. 준비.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등에 센서가 있어서 등을 완전히 댄 후에 일어나셔야 횟수가 반영이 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46개 하셨어요. 천천히 쭉 밀게요. 시작. 쭉, 쭉, 쭉. 여기서 버틸게요. 하나, 둘, 셋. 그만. 195 나오셨어요. 한 번 더 볼게요. 2m 15 나오셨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순발력 테스트는 소리가 나면 발을 빠르게 뛰었다가 내려놓는 테스트입니다.
움직이지 마시고. 준비. 네, 마지막 진행할게요. 준비. 준비야, 준비. 자, 출발. 네, 기다렸다가 네, 다시 할게요. 천천히 돌아올게요. 소리 나면 출발하는 소리 나면. 알겠습니다. 준비.
양쪽에는 타이머치가 있는데요. 그 시간 안에 반대쪽으로 도착을 하면 되고 다시 소리가 나면 다시 출발을 하는 테스트입니다. 다만 횟수가 더 많아질수록 시간은 점점 줄어들고요. 조금씩 조금씩 더 빨리 뛰셔야 합니다.
방금 못 들어갔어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이쪽에 보면은 이제 빨간색이 오늘 측정한 값이고 파란색은 다음 등급의 기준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리지 않은 게 있는데 방문을 하실 예정이라면 꼭 수건을 지참해서
만약에 2등급인 경우에는 1등급의 기준이, 등급이
아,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0인 경우에는 3등급 기준이 나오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생각보다 땀이 많이 납니다.
우선 이렇게 네 가지 있죠.
네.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이렇게 네 가지를 건강이랑 관련된 건강 체력이라고요.
아, 네.
네, 두 가지 민첩성과 순발력은 저희 흔히 말하는 운동신경이라고 말할 수 있는 운동체력이라고 하는데요.
아,
전체적으로 체력 수준을 봤을 때는 체력 수준이 좋으신 편입니다. 운동신경도 있으시고 다만 다른 요소에 비해서 유연성이 좀 크게 떨어지는데요. 평소에 뭐 운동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러닝만 해요. 축구랑.
러닝만 하시나요?
네.
근력 운동 따로 안 하시나요? 평소에 스트레칭은 잘 안 하시죠?
네.
네, 아무래도 근데 축구를 하시거나 할 때 특히 이 종목 유연성 종목 자체는 햄스트링이나 허리 유연성을 보는 거겠죠.
네. 아,
근데 아무래도 햄스트링이 좀 타이트하거나 하면은 아무래도 축구하시거나 할 때 가장 부상이 있기 쉽겠죠.
이게 안 없어져요.
어떤 거요?
햄스트링이 아픈 게 안 없어져요.
아무래도 그 스트레칭은 동반되지 않고 운동을 시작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축구 선수들 가장 많이 다치는 거 보면은 그 햄스트링.
아,
네. 봉규님의 뭐 연령을 고려했을 때는 연령 평균이랑 비교했을 때 체지방이 크게 높진 않아요. 오히려 연령 평균보다 낮긴 하지만 남성의 체지방 권장 범위는 20%까지가 권장 범위입니다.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 봤을 때 상체로는 하체가 조금 더 발달하신 편이라서
측정이 끝난 후에는 체력 인증서, 체력 평가서와 그리고 양말도 한
네.
상체 운동하실 때 조금 더 집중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켤레 주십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방문해 보셔서 가장 중요한 건 체력이잖아요. 체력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칭찬도 많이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